언니? 괜찮아? 가까이 가도 될까?
응.
텔레미스 언니?
큐이? 큐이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오늘 소풍을 가기로 했잖니. 그래서 언니가 다 준비해놨어. 알테야? 그건 누구니? <laughs> 얘도 참 이상한 소리를 한다니까.
잊어버린 거야? 알테아를?
이런, 밖에 비가 오는구나. 아무래도 오늘은 안 될 것 같지?
아니야, 언니. 큐이는 언니의 동생이.
미안, 미안. 화내지 마. 내일은 언니랑 꼭 소풍을 가자.
언니, 도대체 어디를 헤매고 있는 거야?